제가 가서 확인해 볼까요?
봤다 봤다. 이쪽 봤다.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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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이쪽 봉 이쪽 봉 이쪽. 빼 빼 빼 빼 빼 빼. 어디로 가는데 얘네? 발전소 가는 것 같은데. 발전소 간다. 발전소 간다. 발전소 간다.
잡았어요?
아니요, 못 잡았어요.
확인 안 했어요.
네. 다시 왼쪽으로 간다. 둘, 셋 다. 하나, 둘, 셋. 세 명이. 딱 세 명이. 하나 잡았고. 둘 더 있는데 하나 안 보인다.
제가 가서 확인해 볼까요?
봤다 봤다. 이쪽 봤다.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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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이쪽 봉 이쪽 봉 이쪽.
런.
빼 빼 빼 빼 빼 빼. 보면 보면 빼야 돼. 보면 빼야 돼. 우리가 불리해요. 쟤네 두 명 더. 명준이 안 좋은 거 봐서는 쟤네 뭐 배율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직 있다. 아직 있다. 거기 있다. 확인. 위치 확인.
목표를 포착했다.
아, 가만히 좀 있어라. 가만히 있으면 쏠 텐데 내가. 글쎄 숨었다.
애들을 뚝배기로 쓰고 있어요?
네, 유엔엘맨. 찾았다.
어디 있으세요?
머리가 제대로 안 보여서. 저건 맞는데
있어요?
잡았나? 잡은 것 같긴 한데. 하나 더 있거든요 이제. 마지막 라스트. 찡긋. 아직 있다. 이 색깔 차트.
예, 예.
컷!
오! 예.
세 명 다 컷인 것 같은데 그러면?
확인해 볼까요, 제가?
일로 와요. 따라와요.
바로 나왔어요.
여기 어딘데? 풀숲에서 맞고 도망쳤거나 맞고 되졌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? 요 라인 어디였단 말이야? 어, 세 명 다 잡았네.
다 잡았어요?
예. 그럼 하나 어디 있는 거야, 시체가?
예.